안녕하세요. 보물주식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인튜이티브 머신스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인튜이티브 머신스는 민간기업 최초로 52년 만에 달 착륙을 성공시킨 우주 탐사회사입니다. 주요 사업은 달 표면 접근, 달 궤도 전달, 달 통신, 나사와 민간 고객들에게 화물을 달에 운송하는 등 달 탐사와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작년 12월부터 꽤 뜨거웠던 종목인데 1월 25일 24.95달러를 찍어주면서 11월에 8달러였던 주가를 생각하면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차 발사 시 부족한 83개의 문제점에 대해서 보완 후 2차 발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2차 발사 일정은 2월 26일이며 발사 성공 시 주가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1차 달 착륙선이 성공했으니 2차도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헬륨3과 희토류에 대해서 아시나요? 달 탐사에서 가장 크게 기대되는 경제적 이익은 희소 자원 채굴입니다. 달의 토양은 장기간 태양풍의 영향을 받는 등 지구와 다른 환경에 오랫동안 노출된 탓에 지구에는 없는 광물이 다수 매장되어 있습니다. 특히 헬륨3에 관한 관심이 굉장히 높습니다. 헬륨3는 차세대 에너지원으로 불리는 물질로 약 1g만 핵융합에 사용해도 석탄 40톤만큼의 에너지를 낼 수 있다고 합니다. 예상되는 경제적 가치는 1톤당 30억에서 50억 달러 사이로 약 4조 3천억에서 7조 2천억 원에 달합니다. 또한 핵융합 과정에서 연료로 사용해도 방사성 폐기물이 거의 나오지 않을 정도로 친환경적이며 지구에는 헬륨3가 거의 존재하지 않고 그나마 있는 소량도 유의미한 채취가 어렵기 때문에 다른 희소한 자원인 희토류, 티타늄 등까지 고려하면 달은 그야말로 노다지나 다름없습니다. 우주학계에 따르면 미국을 선두로 주요 선진국들은 달의 잠재적 가치에 대한 평가를 마치고 구체적인 개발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러시아, 미국, 중국, 인도, 일본, 한국 등 6개국이 달에 탐사선을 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태양계 행성 중에서 탐사 가능성이 가장 높은 곳은 화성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달은 화성의 혹독한 환경 속에서 장비와 인원이 살아남을 수 있을지를 가늠할 일종의 시험 무대로까지 여겨지고 있습니다. 나사도 달은 생명유지 장치와 비행 능력 등 우주 탐사 기술을 최소한의 리스크와 최대한의 생산성이 보장되는 환경 아래 시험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더 이상 우주 탐사는 먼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기술의 집약적 발전은 말도 안 되는 속도로 진화 중이고 AI를 보시다시피 무서울 정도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자연스럽게 지구에만 갇혀있지 않고 도약을 위해 달이든 화성이든 가려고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직은 달에 무인 로봇을 내려보내거나 달 상공에 비행체를 띄우는 방식으로 간접적인 탐사를 진행하고 있지만 달에 사람이 거주하며 직접 탐사에 나설 경우 미지에 쌓여있는 부분까지 세밀한 분석이 가능해지고 더 나아가 비행체 발사 인프라 건설까지 생각하면 화성을 시작으로 더 심층적인 우주 탐사를 위한 중간기지 역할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같은 전략적 중요성을 감지한 각국은 이미 천문학적인 자금을 달 탐사에 쏟아붓고 있으며 미국은 달 기지 건설과 화성 탐사를 목표로 하는 아르테미스 계획에 내년까지 930억 달러를 투입할 계획입니다. 중국도 마찬가지로 미국과의 경쟁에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나라도 달 궤도선 발사에 성공한 세계 6번째 국가입니다.
달에 가는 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니며 기술을 알려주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우주개발에 한 번 1등은 영원한 1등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으로서 우주항공 분야도 미국 못지않게 성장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인튜이티브 머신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더 많은 미국 주식 정보를 원하시면 무료 밴드에 가입하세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